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가슴 운동을 할 때 어깨 통증을 줄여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헬스장에서 벤치프레스와 같은 운동을 하다 보면 자, 바를 잡고 이렇게 어깨를 내리는 구간에서 일정 부분의 어깨 쪽에 통증이 느껴지시는 경우가 흔하게 발생하는데요. 자, 통증이 없으려면 근육이 잘 협응해서 관절이 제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가슴 운동을 할 때는 이 팔이 앞에서 뒤로 이렇게 늘어나는 구간을 거치게 되는데, 자, 이때 앞에 근육이 잘 늘어나고 뒤에 근육은 잘 잡아줘야지 우리가 어깨 통증 없이 잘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잘 늘어나고 잘 잡아줄 수 있는 간단한 방법 두 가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팔을 내릴 때 잘 늘어나게 해야 되는데, 이때 가슴 앞부분과 어깨 전면이 팔을 내리면서, 자, 이렇게 팔을 내리면서 가슴 앞부분과 어깨 전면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 잘 늘어나지 않는 분들은 이 가슴 근육 쪽에 대흉근과 소흉근이라는 부분이 타이트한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거를 헬스장에서 어떻게 마사지를 하냐. 자, 헬스장에서 벤치프레스를 하다가 딱 어깨가 아프다, 여기가 조금 타이트한 것 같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바벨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이런 손잡이 같은 거를 갖고 와서 여기를 이제 꾹꾹 누르면서 마사지를 할 건데요. 일반적으로 이 부분에는 대흉근과 소흉근이 있는데, 자, 대흉근은 가슴에서 시작해서 이 팔에 붙고 소흉근은 이 갈비뼈 쪽에서 견갑골 쪽에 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흉근이 타이트하면은 대흉근은 팔에 붙기 때문에 팔이 앞쪽으로 이렇게 말리게 되고, 소흉근이 타이트한 사람은 소흉근이 이쪽 견갑골 쪽에 붙기 때문에 어깨가 앞으로 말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팔이 말리고 어깨가 앞으로 말려 있기 때문에 가슴 운동을 할 때 과하게 어깨가 돌아가게 되면서 찝히거나 통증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먼저 마사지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마사지 볼이나 무엇이 됐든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되는데, 자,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대흉근과 소흉근 마사지. 자, 대흉근은 그냥 간단하게 이 가슴에서 가슴 전체에서 붙어서 시작해서 팔 쪽에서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꼬여서 팔 쪽에 붙는데 이 꼬이는 부분 쪽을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겨드랑이 부근을 이런 걸 활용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봅니다. 자, 이때 깊이가 중요합니다. 세게 세게 꾹꾹 누르는 식으로 10초에서 20초 정도. 자, 겨드랑이 부근 가슴 근육이 꼬여서 팔에 붙는, 모이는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쪽을 꾹꾹 눌러봅니다. 마사지볼이나 땅콩볼이 있으면 그걸로 이렇게 굴리면서 하셔도 됩니다. 그냥 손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압박을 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도구를 활용해서 꾹꾹 눌러봅니다. 자, 이렇게 대흉근을 이완시켜주고 대흉근이 이완된 것 같으면 그 다음에는 소흉근을 이완시켜야 되는데, 소흉근은 대흉근의 안쪽에 있습니다. 그 근육은 자, 갈비뼈 쪽에서 시작해서 견갑골 쪽으로 딱 지나가는데, 이거는 쉽게 생각해서 약간 대흉근 상부 쪽, 윗가슴 쪽에 소흉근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딱 손을 딱 이렇게 했을 때 이 정도 부분을 꾹꾹 눌러봅니다. 여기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렇게 눌러보시다 보면은 조금 뻐근한 통증이 느껴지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여기가 타이트하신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10초에서 20초 정도를 꾹꾹 눌러봅니다. 그리고 이 동작을 운동 중간중간마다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잘 늘어나는 근육, 자, 대흉근과 소흉근을 마사지를 해서 잘 늘어나게 만들어주고, 잘 늘어나게 만들어줬으니까 그 다음에는 뭘 해야겠습니까? 잘 당겨주는 근육을 활성화시켜줘야 됩니다. 이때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간단한 운동 한 두 가지 정도만 알아보겠습니다. 가슴 운동을 하기 전에 혹은 등 운동을 하거나 어깨 운동, 모든 상체 운동을 하기 전에 이 운동으로 가볍게 우리 회전근개, 어깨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회전근개를 워밍업 해주고 하면은 좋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자, 케이블이나 혹시 아니면 밴드 같은 것들이 있다면, 자, 이렇게 손바닥이 저는 하늘을 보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고 이 상태에서 어깨 고정하고 바깥쪽으로 돌려줄 건데, 자, 이때 실수할 수 있는 동작이, 이때 팔만 돌리셔야 되는데, 팔꿈치와 팔만 돌리셔야 되는데, 이때 과도하게 돌리려고 하다 보면 등을 접으면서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회전근개를 활성화시키는 운동이 아닙니다. 어깨를 조금 앞쪽으로 뽑더라도 등은 움직이지 말고 팔만 움직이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팔만 움직이려고 하시면 생각보다 가동 범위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10에서 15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 이 운동은 우리 회전근개, 관절을 딱 잡아, 안정적으로 어깨를 잡아주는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켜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막 억지로 반복수를 높여서 막 근육을 턴다는 느낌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딱 자세를 취하고 그냥 팔만 돌려서 이 근육을 활성화한다라는 생각하시면서 10에서 15회 정도 반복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돌리셨으면 그 다음에는 팔을 들고 이렇게 할 겁니다. 우리가 보통 하는 가슴 운동은 주로 이 구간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들려있는 상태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회전근개 운동을 방금 전에 말한 것과 같은 원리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케이블이나 밴드를 잡고 쭉 당겨서 자, 90도를 만드시고 똑같습니다. 팔만 내려갔다가 다시 팔만 돌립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려갔다가 돌릴 때 등을 이용해서 막 수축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운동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팔만 회전하는 겁니다. 어깨 고정하고 팔꿈치 고정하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회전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10에서 15회 정도를 반복해 주시면 이쪽에 극하근이나 소원근이라고 하는 회전근개들이 활성화되게 되면서 우리가 가슴 운동을 할 때, 자, 앞에서 잘 늘어나는 근육이 잘 늘어나고 뒤에서 회전근개들이 안정적으로 받쳐주면서 이 근육들이 자연스럽게 협응함으로써 어깨 통증 없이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가슴 운동할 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앞쪽 대흉근, 소흉근 마사지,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렇게 회전근개 워밍업 하는 거, 요것만 한번 해보시고 하셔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통증이 잡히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꼭 해보시고 운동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따라 하셔서 부상 예방하시고 운동 좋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